최근 국토부 실거래 신고가를 기준으로 경남 김해시 아파트 중에서 최고가 거래 5곳입니다. 5위는 율하동 율상 푸르지오 4단지입니다. 08년 입주 6개동 348세대로 24년 10월 4층 48평이 4억 8,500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4위는 장유동 율하시티 프라디움입니다. 19년 입주 17개동 1081세대로 17층 46평이 5억 6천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3위는 장유동 원메이저 힐스테이트입니다. 18년 입주 13개동 1052세대로 24년 10월 10층 44평이 5억 7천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위는 부원동 부원역 푸르지오입니다. 14년 입주 5개동 915세대로 24층 55평이 8억 5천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1위는 내동 연지공원 푸르지오입니다. 22년 입주 10개동 814세대로 24년 11월 17층 44평이 9억 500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